박영수 전 특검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 김만배 일당에게 이백억 원을 요구한 혐의와 관련해서 오늘 소환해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검찰은 오늘 조사를 마치면 바로 박영수 전 특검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인 것으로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박영수 특검, 아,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시켰고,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이 말하자면 보수 괴멸에 앞장서서 칼을 휘둘렀던 그가 아, 이제 몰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검은 돈을 받고 검은 거래를 하고 난 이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단절을 했던 박영수 특검. 그 당시에 마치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자, 국정농단이다 이렇게 해서, 자, 모든 사건에 대해서, 전 정권에 대해서, 자, 공직자들 이것저것 모든 혐의를 탈탈 털어가지고, 자, 이 구속하고 그렇게 해서 한 어, 천여 명이 수사를 받았고 이백 명 이상이 구속됐던 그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 박영수가 알고 봤더니, 자, 검은 거래를 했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두 전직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보수 괴멸을 하면서 본인은 굉장히 깨끗한 척했지만, 그러나 아, 이 업자들과 결탁이 돼가지고, 자, 이백억 원의 요구를 했다 하는 겁니다. 자, 서울중앙지검의 반부패 수사 일부는 오늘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상의 수재 혐의를 받고 있는 박영수 전 특검을 비공개로 소환했습니다. 아, 박영수 전 특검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쯤에 지하 이 층 주차장을 통해서 검찰청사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변호인 두 명과 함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박영수 전 특검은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 등 이른바 대장동 일당이 대장동 개발사업 공모를 준비하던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 이 화천대유가 소속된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 자, 우리 은행이 참여하도록 힘써주겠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그 대가로 이백억 원 상당의 땅과 부동산을 약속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박영수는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었습니다. 검찰은 최근에 이 우리은행 관련된 인물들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또 관련된 자, 은행장 등 다 불러가지고 소환 조사를 다 마쳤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은행은 내부 반대 등을 이유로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 빠져버렸습니다. 대신에 천오백억 원 규모의 여신의향서, 그러니까 대출을 해주겠다, 이걸 발급해 줬습니다. 자, 그래서 검찰은 박영수 전 특감의 역할이 축소되는 과정에서도 대가로 이백억 원에서 오십억 원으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김만배는, 자, 여기 컨소시엄에 들어와가지고 박영수가 역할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이천이백억 원을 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그 우리 은행에서 이게 빠져버리는 바람에, 컨소시엄에 빠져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오십억 원을 줬다는 겁니다. 이 오십억 클럽이라는 게 각각 다 그 나름대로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 지금 권순일, 뭐 김수남, 여기 박영수, 곽상도 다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할이 센 사람은 더 많이 주고 낮은 사람은 적게 주고. 자, 그러니까 이재명 같은 사람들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 그래서 자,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주기로 약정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도 철저하게 계산을 하는 사람이라 그 계산에 따라서 처음에 약속한 거 달라지면은 금액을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자, 검찰은 지난 십이일 날 박영수의 최측근으로 불리는 양재식 전 특검보를 소환해서 조사를 했고, 그리고 박영수와 양 특검보는 혐의를 지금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건을 쭉 조사한 걸 보면은, 자, 박영수가 먼저 대장동에게 요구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영학 측이 주장입니다. 자, 대장동 사건의 핵심인 정영학 회계사가 박영수 전 특별검사의 오십억 클럽 의혹과 관련해서는 박 검사, 박영수 전 특검 쪽에서 먼저 금품을 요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오십억 클럽은 김만배가 그에게 주기로 약속했는 정치인 법조인들을 가리키는데, 박영수는 대장동 민간사업자 공모를 앞뒀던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에 자, 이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 우리은행을 참여시키겠다. 그 대가로 이백억 원 상당의 대장동 땅, 상가 이걸 이제 약속을 받았다는 겁니다. 당시 박영수 특검은 우리은행 의사의 의자였는데, 자, 우리은행 측에 이, 이 압력을 행사해가지고 그래 하겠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박영수가 자, 이런 걸 평소에도 많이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박영수 특검은 이 자신의 그 인척이 지금 대, 화천대유와 거래를 하고 있는 분양 대행업체입니다. 이 분양 대행업체가 김만배로부터 백억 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백억 원을 받은 금액 중에 일부가 박영수에게 흘러들어갔다. 자, 그러니까 박영수가 여기 화천대유에 등장하는데 고문 변호사 역할을 했다 하는데 어떤 역할을 했을까? 자, 박영수의 딸이 이 화천대유에서 근무를 했고 또 아파트를 분양받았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박영수가 무슨 역할을 했었기에 이런 일을, 이런 자금 거래나 또는 딸이 혜택을 받았을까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이걸 규명하기 위해서는 박영수의 금품 거래부터 파악해야 된다고 보고, 검찰은 이 쭉 파악해 보니까 자, 이 김만배로부터 백억 원을 받은 이 업체가 바로 박영수의 인척이고, 이 업체가 박영수로, 박영수에게 돈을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박영수가 과거에 변호사 시절 때, 자, 이 업체로, 업체에게, 에, 그 투자 자금을 빌려줬다는 겁니다. 돈을 빌려줬다. 투자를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했다. 그 박영수가 투자를 했는데 나중에 이 업체가 박영수에게 그 투자 자금을 되돌려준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박영수가 투자를 했는데 그 돈을 되돌려줬다. 어쨌든 이 박영수와 인척이 운영하고 있는 분양 대행업체 사이에는 돈거래가 있었다. 그리고 이 분양 대행업체는 화천대유가 분양한 아파트의 분양 대행업을 맡았는데 독점을 해왔다는 겁니다. 독점을. 자, 여기에 박영수가 개입했다는 포착. 지금 이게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동아일보가 이 내용을 오늘 보도했는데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을 종합해 보면은 서울중앙지검 대장동 개발 의혹 전담수사팀은 최근에 계좌 추적 과정, 계좌 추적 과정에서 박영수 특검과 분양 대행업체 간의 금전 거래 내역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 분양 대행업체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경기도 성남시 대장동 개발 민간사업자 화천대유가 시행한 대장동 아파트 단지 분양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자, 박영수 특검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특검 임명 직전에 약 칠 개월 동안 화천대유의 고문을 지냈습니다.
자, 분양 대행업체는 대장동 사업 초기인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에 한 토목업체로부터 이십억 원을 빌린 뒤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걸 다시 백억 원에 되갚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억 원을 빌려가지고 토목업체에 그 다섯 배인 백억 원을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백억 원이 출처가 바로, 어, 김만배로부터, 어, 받았는데, 김만배에게 받은 거는 백구억 원입니다. 그 김만배로부터 백구억 원을 받아가지고 자, 토목업체에게 원래 이십억 원을 빌렸는데 그 다섯 배인 백억 원을 줬다. 이것도 수상한 거래입니다. 아, 이들은 돈을 빌리면은 보통 다섯 배 이렇게 갚는 모양입니다. 자, 검찰은 박영수 특검이 받은 금품이 이 김만배가 분양대행업체에 보냈던 백구원, 백구억 원 중에 일부일 가능성이 보고 박영수 특검이 화천대유 측 업무에 관여한 대가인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화천대유의 업무에 뭔가 박영수의, 박영수가 개입한 것 같아. 그러니까 로비를 할 때거나 인허가를 받을 때거나 이런 과정에 박영수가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영수의, 어, 이 인척에게 백구억 원을 줬는데 이 백구억 원을 돈을 세탁하기 위해서 그런지 이 백구억 원을 분양, 어, 토목업체에게 다시 백억 원을 줬, 줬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이상한 가금 거래 가운데 지금 박영수가 분양 대행업체로부터, 어, 돈을 받았다는 것이 지금 계좌 추적에서 드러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검찰은 분양 대행업체와 토목업체 간의 에, 오간 금품이 로비 자금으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분양 대행업체 관계자는, 어, 박영수 특검이 변호사 시절인 이천십이 년과 십삼 년에 사업 자금을 빌렸다.